하이디 던질까 말까 항이네. 한 대 더 맞아. 어? 어? 또 맞아. 또 맞고 계속 맞아. 계속 맞아 임마 그냥. 어? 일로와. 뒤지게 맞아야지. 어? 맞아야지. 맞아야지 임마. 어? 계속 맞아야지. 어? 딱 무빙으로 접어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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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킬 나이스. 땄죠? 너무 쉬워 그냥. 제가 아무리 지금 롤을 뭐 몇 달 만에 하지만 안 돼. 이 머슬 메모리가 있어 이거. 살아 숨쉬고 있다고 내 머슬 메모리가. 이 일반 귀요미들은 버틸 수가 없어 내 패기에. 내가 살짝 태양색 패기랄까? 기절해버리죠? 너 막 라인 그렇게 막 밀고 그러면 혼나? 안 끌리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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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놀러 왔어? 넌 뒤졌다. 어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는데? 어, 잠깐만. 야, 이거, 아! 아, 아. <laughs> 아, 이거 너무, 너무 벌레였는데? 아, 이거 큰일 났다, 이거. 너무 벌레였다. 예. 야, 이 새끼야. 어? 어, 뭐야, 이게 끌려? 안 되쥬? 안 되쥬? 안 되쥬? 그냥, 그냥, 그냥 눌러놔, 이렇게. 눌러? 어, 안 되죠? 아, 받아라! 죽어버렸죠. 안 돼, 안 돼. 어림이 없다, 이거야. 어, 머슬 메모리가 있다, 이겁니다. 쉽지 않죠? 오, 좋아. 야, 죽을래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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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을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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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죽을래, 너? 야, 죽을래? 죽을래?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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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. 안 된다고, 그냥. 머슬 메모리라고. 어? 안 돼, 안 돼. 쉽지 않아. 어? 동네 호구가 아닙니다. 근데 비록 초반에 좀 실수를 했거니로, 응? 사람 이렇게 쉽게 보면 안 돼요. 야, 남의 집 앞에서 그렇게 막 자유롭게 막 파밍해도 돼? 어? 오, 씨, 잠깐만. 어, 잠시만. 아, 잠깐만. 진짜 큰일 났, 아.
아, 아우, 씨. 오지 말라고, 임마, 그냥. 어, 저 너무 무서워요. 바로 그냥 견문색. 어? 견문색으로 조졌죠? 야. 아우, 야, 씨. 잠깐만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아이고, 아니, 이게 뭐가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! 접어주고. 야. 아, 나 kiting도 안 된다. 큰일 났다, 이거. 하, 메모리 이거 큰일 났는데? 근데 또 킬각은 또 기가 막히게 잘 본단 말이지? 어.
더블 킬.
근데 또 킬각은 잘 봐. 기가 막혀, 그냥. 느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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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마. 안 돼. 내가, 내가 아무리 kiting이 안 돼도 임마, 이건 아니지.
파괴했습니다.
야, 너 죽어, 그러다. 얘야, 너 그러다 죽어요. 이 귀여운 친구네, 이거. 너 안 빼? 얘야, 너 안 빼? 나 정복자야.
적을 처
얘가 정신이 나갔구나. 오, 좋아요, top. 얘네 이거 탈진 없음. 어? 이걸 들어온다고? 체력 좀 빼자. 어. 야, 죽을래? 뭐야, 문도 뭐야? 문도 뭔데? 야, 너 니, 니값 하면 안 된다? 아, 이 큰일 났는데, 이거? 얘 니값 하는데? 얘 왜 이래, 이거? 아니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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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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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아니야. 얘 빼. 빼, 빼, 빼. 어, 씨, 아우, 야. 얘들아, 무슨, 얘들아, 우리 챌린저 아니야? <laughs> 문도야. 왜 bottom에 <laughs> 왜 있는데? 너 bottom에서 왜 그러는데?
아군
야! 아니, 아니, 왜 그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문도야. 내가 미안해. 왜 그래? 끌어! 아, 까비. 아니, 왜 이래? 아니, 아니, 문도야, 왜? 아니, 왜, 친구야? 왜 화났어? 아니, 뭐, 이- 이유라도 좀 알려줘야지. 뭐하게 그런 거야? 그, 아, 아이디가 일단 좀 화가 나 있네. 화가 나 있네. 어, 화가 좀 나 있는 것 같아.
도월차를 따르는 놈들이 내 고향을 불
원딜들 멘탈 박살내기. 어, 아, 이럴, 이럴 수 있어. 이럴 수, 충분히 이럴 수 있어. 가자. 끌어, 끌어, 끌어. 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뒤질래? 야, 야, 그만해라. 어? 야, 이건 아니야. 어, 끌 수 있어? 보여주잖아, 그냥. 한 마리? 한 마리? 한 마리 큐? 씨. 보여주잖아, 그냥. 센스 있게. 응? 그냥 보여주잖아. 문대가 버스만 타면 돼, 그냥. 어. 너는 좀 화를 좀 죽여야겠다, 얘야. 어, 너 랄브 하나 좀 잘라라. 너 너무 화가 많다. 너무 공격적이야. 어. 랄브 좀 하나 좀 떼고 가라. 그게 맞는 것 같아. 문도가 게임을 박았지만, 음, 그래도 화를 도중에 참은 것 같아요. 어, 굉장히 좋은 모습이죠. bottom 와가지고 막 계속 박는 게 아니라, 어? 이거 이길 것 같은데? 그런 느낌이라, 음, 그런 느낌이라 좀 괜찮습니다.
누구는 칼을,
어, 저 친구 또 화났다. 어, 저 친구 또, 이번엔 top이다, 저 친구.
둘 다.
이거나 먹어라, 임마. 널 기웃기웃거려. 어? 어, 이제 바로 궁 써버리네? 고맙다, 야. 좀 귀엽네. 쫄궁. 근데 어쩔 수 없어. 그 포식자 앞에서 작은 귀여운 동물들은 그 뭐 행동 하나하나에도 무서워할 수밖에 없어. 그건 솔직히 어쩔 수 없지. 어? 미쳤나 이게?
전장의
아, 제발요, 살려주세요. 아이고, 까비. 어? 야, 아무리, 오, 야, 이거, 이건 아닌데? 야. 아, 이게 더 아니야. 이 행동이 더 아니야. 아, 내가 왜 들어왔지, 이거?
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그래, 네가 그러니까 에메랄드지. 씨. 어? 그렇게 빨리니까 에메랄드지. 아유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거 뻔했잖아. 그거 왜 들어와. 아유. 미라야, 네가 정신을 차려야 된다, 지금. 지금 팀 상태가 매우 안 좋아요. 정신을 차려야 돼, 지금. 야, 이 친구 정글러가 이거 백도 하는데? 야, 이거 큰일 났는데, 이거 문도 이거. 문도 그거 아무도 못 말리는데, 이거.
적을 처치.
야, 잡았어, 그걸 또? 트포에 거들아. 이거 진짜 완전 또라이인데, 이거? 그냥? 야, 문도 이거 진짜 머리 박으면서 하는데, 이게 진짜 문도인데? 진짜 문도 진짜 가고 싶은 대로 가는데? 그럴 수 있나요? 아, 찹스틱, 잠깐만. 아우, 야, 탈진 매겨. 일로 와. 죽어야겠지? 무리했으면 죽어야지. 아, 잠깐만. 이거 너무 무리했다. 너무 무리, 무리, 무리. 아씨.
아, 내가 또 순간 흥분을 또, 그 절제를 못했어. 이, 참았어야 되는데, 어, 근데 이겼다? 어우, 야. 어우, 야, 요네. 이거. 욕 먹어야 됨. 문도야, 빨리 와. 칼날부리 먹지 말고 일로 와. 문, 문, 아. 아. 아니, 문도야. 칼날 먹을 때가 아니잖아. 저, 저 어떡하면 좋지, 저거? 아, 얘, 이거 어떡하면 좋지, 이거? 직업 마려운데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이거 요네를 못 막아. 얘들아, 큰일 났어. 어, 아, 근데 이건, 이건, 이건 요네 죽었다. 에이, 솔직히. 에이, 좆됐다. 진짜 좆됐다, 이거. 잠깐만, 이거 얘네가 넥서스 안 깨면 이거 막을만한데? 죽어, 임마, 씨, 그냥. 어, 야, 잠깐만. 나 이거 죽어. 아우, 야, 죽어. 아우.
Fantastic.